안녕하세요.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연재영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보철물 장착한 후에 생길 수 있는 여러가지 불편한 증상에 대해서 그 원인과 해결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임플란트 치료 기간이 끝나고 나면 마지막으로 임플란트 보철물을 장착을 하시게 되죠. 뭐 처음부터 굉장히 편안한 경우도 있겠지만 처음에 끼우고 나면 생길 수 있는 몇 가지 불편감이 있습니다. 그 보철물이 딱 들어가게 되면 임플란트 치료를 했던 부위는 이를 비워놓은 지 오랜 기간이 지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발치 후에 시간이 지난 경우도 있고 임플란트 수술하고 나서도 몇 개월 동안 기다리면서 그 수술 부위를 비워놓기 때문에 그 자리로 혀나 뺨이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다가 보철물이 들어가게 되면 어, 왠지 그 보철물 굉장히 크게 느껴지고 또 날카롭게 느껴지고 혀를 씹거나 뺨이 쓸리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처음에 불편감이 있다고 하더라도 며칠 지나면 그런 불편감은 점점 없어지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보철물 장착하고 나서 뭐 한 달, 두 달이 지났는데 계속 그런 문제가 있으면 그 교합이나 이런 데 문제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치과에서 그런 부분에 수정을 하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임플란트 구조상 임플란트 목 부분이 굉장히 일반 치아에 비해서 좀 작습니다. 임플란트 목 부분의 직경이 작기 때문에 다른 치아들에 비해서 음식물이 더 많이 끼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그렇게 음식물이 끼게 되면 임플란트 주변에 염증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처음에 음식물을 잘 빼주시고 양치를 잘 열심히 하는 연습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형태가 일반 보철물과 약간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 치아는 약간 치아가 움직이기도 하고 유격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닿는 점을 만들고요. 임플란트 보철물은 수직압을 견디는 힘은 굉장히 강한데 측면으로 가해지는 힘에는 견디는 구조가 좀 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렇게 씹으실 때는 괜찮은데 무엇을 갈아서 이렇게 드실 때 임플란트 보철물이 좀 덜 씹히는 느낌이 난다고 느끼실 수가 있는데, 임플란트의 구조상 원래 그런 식으로 교합을 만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임플란트 치아를 사용할 때는 옆으로 너무 많이 갈지 마시고 꼭꼭 씹어서 드시는 연습을 해주셔야 임플란트 보철물도 오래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임플란트 보철물이 처음에 들어가면 주변 치아를 약간 빡빡하게 밀면서 들어간 느낌이 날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처음에 음식물을 덜 끼게 하기 위해서 인접치랑 좀 타이트하게 꽉 끼게 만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느낌도 며칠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소가 됩니다. 그리고 임플란트 보철물이 들어가게 되면 임플란트 보철물과 만나는 치아, 한동안 사용이 안 되던 상태였기 때문에 며칠 동안 씹을 때 약간 느낌이 안 좋거나 심지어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한동안 이를 안 하던 치아가 다시 교합력을 받게 되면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치료가 필요한 통증인지 아닌지를 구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치과에서 감별을 받으시면 됩니다.
임플란트 보철물은 일반 치아랑 교합점을 약간 다르게 만듭니다. 임플란트 보철물을 만들 때 수직 힘은 많이 받게 만들고 이를 갈 때 측방으로 가해지는 힘은 좀 덜 닿게 이렇게 만들기 때문에 아, 느끼시기에 원래 갖고 있던 치아랑 닿는 게 좀 다르다, 덜 닿는 느낌이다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는데 꼭 그렇진 않고요. 임플란트 보철물에 맞는 그런 교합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연습이 좀 되면은 사용에 큰 불편은 없으실 겁니다. 임플란트 보철물이 들어가게 되면 이가 없이 지내신 기간이 일정 부분 있으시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임플란트 보철물이 들어가게 되면 그 느끼시기에 좀 크게 느껴지고 좀 날카롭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그게 잘못된 건 아니고요. 원래 임플란트 보철물은 주변 치아 형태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만들어 드리기 때문에 뭐 극단적으로 크거나 작게 만들진 않습니다. 그 부피가 좀 크게 느껴지시더라도 며칠 지나면 대부분 안정적인 느낌이다 이렇게 변화되는 경우가 있어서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임플란트 보철물을 장착하고 나서 자리를 잡으면 한동안 굉장히 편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육 개월, 일 년, 이 년, 삼 년, 십 년 이렇게 지나다 보면은 임플란트 치아가 약간 변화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임플란트는 뼈에 장착이 되는 거라 움직이질 않습니다. 자연치들은 앞으로 쏠리는 힘이 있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해놓으면 임플란트 앞에 있는 치아가 시간이 지나면서 전방으로 약간씩 이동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한 직후에는 임플란트 주변에 음식물이 별로 안 꼈는데 아, 임플란트 한 지 몇 년 지났는데 그 앞에 음식물이 너무 많이 낀다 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임플란트 주변의 치아들이 쓰러지거나 앞으로 이동을 해서 간격이 많이 생긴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 간격을 메꾸기 위해서 임플란트 보철물에 수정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약간 더 크게 만드는 거죠. 앞 치아가 많이 쓰러진 경우에는 그 치아를 다시 씌우거나 치료를 해서 공간을 없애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임플란트 보철물이 이제 제작이 되고 나서 대부분 평균 수명을 십 년에서 십오 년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평균 수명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임플란트 보철물을 지르코니아나 뭐 이런 포세린 같은 그런 도자기 재료를 만드는데 그게 구강 내에서 계속 저작력을 받다 보면 한 십 년, 십오 년 쓰다 보면 금이 가기도 하고 깨지기도 하는 경우가 있죠. 시간의 지남에 따라 그런 마모나 파손에 의해서 임플란트 보철물을 교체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네, 오늘은 임플란트 보철물 장착하고 나서 초기에 불편감이 있는 거, 또 쓰다 보면 변화가 있는 그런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임플란트 보철물은 한번 만들고 나면 그대로 계속 쓰신다기보다는 계속 수리와 보완을 해가면서 사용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치과에서 꾸준한 관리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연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